반갑습니다. 자, 우리 A형 필수 선택으로 고르게 되어 있는 A형에 이제 일 회차 이 번 선생님이 보충 강의 올려드린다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바로 이제 찍긴 했거든. 그게 본사 스튜디오, 메가스터디 본사 스튜디오에 가서 촬영을 했는데 이게 The Final 개강 일정이 학, 회사 측이랑 좀 이게 절차적으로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직 개강을 못했어. 그래서 여러분들 보충 강의 드린다라고, 올려드린다라고, <laughs> 링크 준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선생님도 약속 못 지키면 나쁜 사람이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기, 긴급하게 다시 찍는다. 지금 다시 찍고 있고, 어 그래서 여기 우리 선생님 연구실입니다. 프린키피아 연구소인데, 어 <laughs> 우리 연구소 너무 이제 미안해. 여기가 우리 연구소입니다. <laughs> 자, 뭐 소개를 드리자면 되게 미흡합니다. 뭐, 뭐 장비도 미흡하고, 그래서 지금 빔도 없고 해가지고 내가 다 손으로 썼어, 이씨. <laughs> 그래서 자, 뭐 어찌됐든 중요한 건 내용 아니겠니? 그 수학적 귀납법 그리고 귀류법에 대한 우리들의 논증 능력 플러스 이 문제는 논증뿐만 아니라 이제 추론에 대한 관찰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규칙을 얻어내는 측면도 되게 좀 중요하게 평가되는 요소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측면을 모두 가지고 있는 되게 좀 난이도가 뭐 쉽지 않았던 문제였고, 근데 일 회차에서 선생님 수기랑 귀류법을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각인시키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출제를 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그 모습들을 한번 볼게요. 이게 현실에서는 수학적 귀납법에 대한 어떤 발상 자체부터 어려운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 이 문제는 그렇진 않아. 그죠? 이게 제시문에서 주어진 어떤 수학적 귀납법, 귀류법에 대한 교과서 내용 재전달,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붙여놓는 그런 교과 제시형 제시문들이 있어. 그런 게 나오면 당연히 써먹겠구나라는 생각은 하게 될 터이니까, 그러면 수학적 귀납법의 발상은 포인트가 아니지. 더군다나 야, 문제에서 수기를 이용하여서 라는 말까지 있으니까. 그러면 수기의 발상은 지금 포인트는 아니고, 자, 그러면 대체 뭐가 포인트일까? 첫 번째, 여러분들 답안을 쭉 검토해 보면서 이제 채점 통계를 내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제시문 아래에 에이엔 수열과 비엔 수열에 대한 어떤 설명들이 쭉 주어지고 있으니까 그거 열심히 따라가느라 막 어, 핵핵핵 거리면서 열심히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일 번을 읽었더니 뭐야 이게 일 번에서 나온 건 엑스엔 수열이잖아. 그래서 뭐야 에이엔 수열, 비엔 수열이랑 어떤 관련인지 이거 관련 지으려고 하다가 멘붕 빠진 뭔가 이렇게 뭔 개소리지 하고 이렇게 아놈이 자기 스스로 이렇게 뭐 이렇게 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뭔가 이렇게 모순에 빠져드는 그런 친구들 많이 봤네.
근데 지금 명확하게 끊어 읽어 주시는 것부터 좀 잘 했으면 좋겠어. 논증을 하려면 기본은 주어진 명제들을 명확히 이해하는 거부터 시작을 해야 될진데, 지금 엑스엔 수열, 즉 일 번, 소문항 일 번에 나와 있는 어떤 언급들 중에서 에이엔, 비엔 수열과 연관돼서 이 연결을, 연계를 요구하는 그런, 그런 언급은 단 한 군데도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에이엔 수열, 비엔 수열에 대한 정의를 일단 집어치우고 좀 싹 접어놓고, 그리고 지금 주어진 세팅에만, 그 설정에만 좀 집중해 주세요. 문제에서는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실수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뚜뚜뚜뚜, 엑스엔까지를 생각하라고 했고, 이거는 내가 써먹어도 되는 조건인 거지. 그러면은 이 조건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게 되면은, 자, 우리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좀 이해하기 쉽게 그냥 일단 써. 엑스 원, 엑스 투, i가 일일 때 또 음수고, i가 일일 때, i가 이일 때 또 음수고, 이게 다 써먹어도 되는 거야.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까지 들어가는 건 다 되는 거니까 엔 마이너스 일도 넣어보자잉. 그러면 엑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엔도 음수야. 이것까지는 내가 써먹어도 되는 거지. 오케이. 이때 보여야 될 결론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수학적 귀납법의 발상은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바로 수학적 귀납법에 대한 논리로 들어갑시다. 자, 선생님 좀 강조를 하고 싶은데, 자, 수귀랑 귀류법은 선생님 지금 하고 있는 얘기들 잘 이해 안 되면 어디를 봐라? 얘는 시즌 원의 에피소드 투, 우리 상반기 개념 강좌의 에피소드 투 제일 먼저 시즌 원 했고요. 그 중에서도 두 번째 강의에 이거 굉장히 좀 자세하게 강의해 놨으니까 메가스터디 인강을 보셔도 되고, 우리 카톡으로 복습 영상 해서 유튜브 링크 요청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뭐 메가 패스 있는 친구들은 메가스터디 인강으로 보는 게 제일 나을 거야. 화질이 아무래도 장비빨이 죽이자니 메가스터디에서 보는 게 제일 좋을 거고, 네. 그 열어줄 수도 있는데 한 이틀 정도 안에 닫혀. 또 선생님이 열어주면. 그러니까 이제 차라리 유튜브 링크를 주고 있거든. 그러면 유튜브 링크는 뭐 화질은 좀 떨어진단 말이야. 선생님이 개인 장비로 또, 또 이렇게 또 다른 장비로 짝, 찍, 촬영하고 그랬던 거라서 뭐 어쨌든 요거 참고해서 이거 잘 모르겠으면 이것까지 참고해가지고 학습 진행해 주세요. 오케이. 이때 n은 홀이면 얘가 같고 짝이면 다르다. 자, 수귀를 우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수학적 귀납법은 여러 가지 형식의 변주는 가능한데 이렇게 변형된 수학적 귀납법 되게 많아요. 근데 변치 않는 거는, 변치 않는 진리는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논리 안에는 두 개의 증명 논리로 이루어진 전체 증명이다 라는 건 변치 않는 진리, 참, 찐. 자, 두 개의 증명 뭐? 초기치 증명과요. 자, 지금 수학적 귀납법이야, 수귀. 그러면 이거는 어떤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변치 않는 거. 야, 수귀라는 증명은 두 개의 증명으로 이루어져 있어. 얘는 자, 얘는 초기치 증명과 연쇄법칙 증명 두 개의 증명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는 그거는 언제나 성립하는 찐, 참, true. 이거는 변치 않아. 그래서 반드시 좀 두 개의 단락을 쓴다라는 생각을 좀 꼭 좀 염두에 뒀으면 좋겠고, 지금 초기치 증명 자연수에 대한 명제인데 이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의역이 이제 이 이상의 자연수로 제한이 되어 있는 거지. 그러면은 n equal 이일 때 n equal 이일 때 이 명제를 보여야겠지. 인데 벌써 좀 여러분들 느낌이 빡 오지 않아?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명제의 구조 자체가 명제의 구조 자체가 두 가지 경우 각각에 대해서 문장을 제시하고 있잖아. 그러면 이때에는 필연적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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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얘들아. 자, 필연적으로 초기치도 홀수일 때의 초기치와 짝수일 때의 초기치 두 가지를 반드시 해줘야 돼. 이거 하나만 해주면은 감점 B. 뭔 소린지 돼? 이게 문 내가 명, 명, 증명해야 될 명제 자체가 두 가지 경우에 대한 명제란 말이야. 그럼 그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초기치를 각각 설정 세팅해 주는 거는 되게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n equal 이일 때 증명, 그리고 n equal 삼일 때 증명. 그걸 각자 얘기해 주는 건 되게 당연한 거지. 자, 초기치 증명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연쇄법칙 증명에 비해서 쉬워 보일 때가 많아. 극단적으로 쉬울 때는 오히려 좀 현타 올 수도 있거든. 이게 뭐지? 너무 당연한 얘기를 내가 하는 거 아닌가? 이게 증명이라고 할 수 있나? 이런 어떤 의구심이 들 수도 있는데 안 돼. 반드시 써야 돼. 두 개의 증명으로 이루어진 전체 증명이다. 형식 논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써야 됩니다. 아무리 당연해 보여도 반드시 써야 돼. 그래서 이일 때 너무 당연하긴 해. 주어진 조건을 이용하게 되면요. 엑스 원, 엑스 투는 이일 때는요. i가 일일 때 엑스 원, 엑스 투 요거는 성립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 by 주어진 조건에 의거해서 엑스 원, 엑스 투는 영보다 작지. 근데 문제에서 n이 짝수일 때 엑스 투, n이 이일 때니까. 그리고 엑스 투, 엑스 원은 부호가 다르다. 증명 끝. <laughs> 민망하잖아. 근데 아니, 써야 된다고. 무조건 써야 된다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n equal 삼일 때도 해야 된다라는 거. 얘는 이제 주어진 조건에 의거하면 이제 i가 이까지 들어갈 수 있겠다. 주어진 조건은 무조건 써먹을 수 있어. 근데 조건이 뭔지를 봐. n이 삼이니까 이까지 들어갈 수 있지. 주어진 조건에 의거해서 주어진 조건을 다 써먹어야겠지. 엑스 원, 엑스 투는 음수인 거, and 엑스 투, 엑스 쓰리는 음수인 거. 이 두 개를 우리는 주어진 조건에서 얻어낼 수 있고요. i에다가 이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뭐야 이게? 엑스 원, 엑스 투는 부호가 달라. 근데 엑스 투와 엑스 쓰리도 달라. 그래, 엑스 원이랑 엑스 쓰리는 같은 거 아닌가? 오케이. 증명 끝. 얘에 의거해서 따라서 엑스 원, 엑스 쓰리는 양수가 되니까 그러면은 증명된 거 맞지. 오케이. 이게 초기치 증명이야. 이게 초기치 증명이 아무리 쉬워 보여도 반드시 쓸 것이며, 우리, 우리 이 회차 지금 선생님이 시행 중인 학원도 있고, 지금 일 회차 하는 친-, 학-, 학원들, 지점들도 있고, 이게 진도랑 일정이 조금씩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이 회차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회차에도 수학적 귀납법 한번 나오거든? 근데 이 회차 수학적 귀납법, A형 이 회차 수학적 귀납법은 어, 초기치 증명이 더 어려워. 오히려 그런 경우도 가끔 있어. 그러니까 뭐 어찌됐든 두 개의 증명이 있다. 요거는 잊지 말고 마음속에 빡 새기고 넘어가는 거 잊지 말고. 자, 우리 뭐 해야 돼 이제? 그래 그래 그래. 연쇄법칙 증명해야죠. 그래서 연쇄법칙을 증명해야 되고, 연쇄법칙은 이건 거지. n equal k일 때, n equal k일 때, 자, 갑시다. 뭘 가정해야 되냐면은 n이 k가 홀수면 그러면은 엑스케이와 엑스 원은 부호가 같고, 어, 이게 여러분들 안 헷갈리려면 한번 써봐. 진짜로. k가 짝이면 엑스케이와 엑스 원의 부호는 다르다. 을 가정하는 거지. 연쇄법칙이야, 말 그대로. 연쇄적으로 연쇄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것 자체를 내가 보여야 되니까 얘를 설정, 이거라 가정 할 때, 얘라 가정할 때 n equal k 플러스 일 일 때, 즉 k는 k 플러스 일이 짝이면, hole이면, 그럼 xk 플러스 일과 엑스원은 부호가 같고, 그 다음에 얘가 짝이면, 그러면은 얘와 얘는 부호가 다름을 보이자라는 게 지금 내가 할 일인 거죠. 그러면 안 헷갈, 안 헷갈리고 이제 답안을 작성할 수 있어. 이게 답안에다 굳이 쓸 이유는 없어. 근데 여러분들이 논리 구조를 뭔가 이렇게 헷갈릴 때에는 반드시 써봐봐. 그래서 내가 뭘 보여야 되는지를 한번 좀 감부터 잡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 형식 논리다 이거는. 논증 구조. 구조가 더 중요해요. 임을 보이자. 그러면 자, 이거는 내가 아는 거야. K는 hole이면 얘 엑스케이와 엑스원은 부호가 같아. 그럼 K가 hole이면은 자연스럽게 K 플러스 일은 짝이다. 이, 이, 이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자연수에 대한 지식에 의거해서 할 수 있는 논리지. 얘인 경우 가정에 의해서 얘는 같아. 나는 보일 거야. K 플러스 일일 때 얘가 짝이면, 그러면 얘가 hole이니까 얘가 짝이라는 거는 자연수에 대한 공리입니다. 자, 그러면 짝이면 얘네 부호가 다른 걸 보이자고. 근데 있잖아. 자, 자, 보이자. K 플러스 일이 짝인 경우, hole인 경우, 얘부터 할까? 뭐 순서대로 합시다. hole인 경우, 그러면 K는 짝이므로 어떤 자연수 K에 대해서 짝이므로 by 가정에 의거하면, 가정명제가 이게 가정이야. 가정명제에서 K는 짝이니까 엑스케이와 엑스원은 엑스케이와 엑스원은 부호가 달라. 그러니까 얘 음수야. 컬 가정에 의해서 이래. 근데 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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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써먹어도 되는 건 여기 부, 주어진 조건인 거지. 이게 뭐 조금 추가되는 첨언을 하자면 주어진 조건으로부터 다이렉트로 논리가 펼쳐져 가지고 보여야 될 결론이 이끌어내진다? 그걸 연역증명이라. 그걸 다이렉트 증명이라고 해요. 주어진 것만으로 그들만의 연립, 연립, 연립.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 지식을 콜라보 할 수는 있겠지. 그래가지고 걔네들의 연립을 통해 가지고 논리를 펼친다? 그러면 다이렉트 증명이 돼. 직접 증명이 된다고. 그게 제일 쿨하지. 근데 그거 안 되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일 것 같은데 이거가 진짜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논리가 수귀 또는 귀류법인가, 이게 진짜 맞아? 를 보이게 되면은 이거를 추론하는 과정, 그리고 그 추론의 결과가 진짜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 direct로 뭔가 얻어내는 결론이라면은 짱! 직접 증명 안 되면 간접 증명 가야 돼. 추론이라도 해보고 찍어라도 보고 그 찍은 결론이 진짜 맞는지 확인, 진짜 맞는지 확인할 때 쓰는 게 수귀 아니면 귀류법인 거야. 오케이. 그래서 자, 여기에서부터 direct로 오면 그럼 짱! 근데 direct로 못 오겠으니까 direct로 못 오겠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거야? 가정명제를 추가해서 가보자는 거야. 그게 수학적 귀납법의 본질입니다. 그러면 direct로 못 가겠으니까 여기에다가 플러스 and 가정명제인 거거든. 어쨌든 선생님 하고 싶은 말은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언제나 always 항상 써먹어도 돼요. 자, 갑시다. K 플러스 일이 hole인 경우 K는 짝이므로 가정에 의해서 얘라면 가정이야. 가정에 의해서. 우리 가정 말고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쓸 수 있는 식도 있다라는 거지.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자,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n equal k일 때, 자, k일 때 여기가 k라고 해봐. 그러면 k 마이너스 일일 때 뭐까지 성립하는 거니? 엑스 원, 엑스 투. 자, k 마이너스 일일 때 엑스케이, 엑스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케이까지. 이게 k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바로 뭐 여기까지 엑스케이 플러스 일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지. 얘가 그러면 k가 들어가는 것까지도 인정되는 거잖아. k 플러스 일일 때. 그럼 여기에서 아, 엑스케이랑 엑스케이 플러스 일까지. 뭐 여기는 똑같고 엑스 원, 엑스 투가 이거는 내가 써먹어도 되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by 주어진 조건 네 n equal k 플러스 일을 대입한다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주어진 조건에서 얘를 대입한다고 생각하면은 엑스케이, 엑스케이 플러스 일이 그게 이제 음수가 되는 거지. 잠깐만. 그러면 그러면 이 두 개를 종합해 보세요. 얘와 얘의 부호는 달라요. 근데 얘와 얘의 부호도 달라! 즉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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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원과 엑스케이 플러스 일은 양수가 되는 거지. 증명 끝!
짝이면 어떻게 되겠니? 선생님 지금 공간이 협소하여 좀 봐줘 얘들아. 봐줘. 얘가 짝이면 완전히 다 바뀌기만 하면 되지. 구조는 똑같다고. 짝인 경우는 얘가 짝이면 얘가 홀이므로, 그럼 가정에 의해서 홀이므로 어 뭐야 홀이므로 엑스케이와 엑스일의 부호가 같은 거죠. 얘가 양수인 거야. 근데 주어진 조건은 홀이냐 짝이냐에 대한 조건이 아닌 거지. 주어진 조건은 똑같이 가겠지. 그러므로 엑스케이 플러스 일이랑 엑스원의 부호는, 자 지금 보여? 엑스케이랑 엑스원의 부호가 같지. 근데 케이번째 항과 케이 플러스 일 번째 항 부호가 다르지. 그러니까 엑스원과 엑스케이 플러스 일의 부호가 다르지. 증명 끝. 그러니까 두 가지 케이스를 다 증명했잖아. 엑스원과 엑스케이 플러스 일이 부호가 같다, 다르다, 짝일 때 다르다, 홀일 때 같다 증명했잖아. 그러니까 증명 끝. 동의. 자, 다른 것보다 뭘 그렇게 강조하고 싶다? 수학적 귀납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 더, 처음에 얘기했던 거, 에이엔 수열과 비엔 수열에 대한 어떤 세팅에 너무 주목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아유 이게 문제에 주어진 발문 잘 읽어야 돼. 전혀 상관없는 엑스엔 수열에 대한 질문인데도 이거에 대한 세팅에 신경 쓰느라 뭔가 꼬인 발, 발걸음이 막 스텝이 꼬였어, 막 발길이 엉켰어, 그래서 넘어졌어, 그런 친구들 많이 봤다. 오케이? 그런 것까지도 한번 염두에 두시는 거. 자, 그럼 일 번 됐고 이 번, 자, 귀류법 넘어갈게요.